하여튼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어요. 하긴 제대로 된 사람이면 새해가 밝았는데 어른들 문안 인사부터 제대로 다니겠지. 들어누워서 꾀병이나 부리겠어? 꾀병이라뇨?
뚜하.
너는 제대로 하는 게 뭐니? 할아버지 아프신데 돌보는 것도 못 거둔다는 게 그럼 시아버지 밥상이라도 좀 차려드리라니 그것도 힘들다고? 어머니, 제가 코로나라서요. 아버님께 옮기면 큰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말하는 거잖아. 도대체 평소에 얼마나 처신이 어중간하면 그런 걸 다 걸려와? 너 그거 우리 아들한테 옮기기만 해봐. 제가 남편한테 옮은 거예요. 남편 회사에서 유행해서 같은 층 직원 중 안 걸린 사람이 없다더군요. 아무튼 지금이 중요한 때인데 네가 못 움직이면 아버지 식사는 어떻게 하니? 제가 시간 맞춰서 배달이라도 보낼까요? 정성없게 배달 따위로 때우라고? 마스크 쓰고 상 차려드리러 와. 저는 결혼 전부터 시댁에서 저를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. 제가 결혼 준비하면서 회사에서 퇴직했는데 그게 마음에 안 드셨는지 그때부터 엄청 모질게 구셨어요. 그게 어느덧 몇 년째. 그래서 너 명절인데 인사도 제대로 안 왔다는 거잖아. 얼마나 다 죽어가는지 보러 왔는데 쌩쌩하네. 아직 움직이는 건 안 되긴 해요. 그렇지만 어머니 모셨는데 제가 누워만 있을 순 없잖아요. 아이고, 그건 또 제대로인 척하네. 다른 애들은 약국 가서 약 한 첩 지어 먹으면 다들 멀쩡해서 돌아다니던데 너는 애가 심심하면 병원 신세냐? 저번에 남편 회사에서 코로나 옮아와서 그렇고 이번엔 유산을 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네가 어디 안 좋으면 그게 다 우리 아들 때문이라는 거니? 남편 탓이든 제 탓이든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. 이미 병원 신세를 졌고 병원에서는 절대 안정을 취하라니 그거 잘 들어서 빨리 낫기나 해야죠. 아이고, 지서방 잘 챙기는 척은 잘해요. 그래봤자 오늘도 아프다고 밥도 안 해먹여서 쫄쫄 굶고 출근했을 거 아니야. 아침은 사 먹겠다 그래서 먹고 싶은 거 먹게 하고 식비는 내줬죠. 사 먹이는 거랑 해 먹이는 게 같니? 하여튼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어요. 하긴 제대로 된 사람이면 새해가 밝았는데 어른들 문안 인사부터 제대로 다니겠지. 들어누워서 꾀병이나 부리겠어? 꾀병이라뇨? 저 어제까지 수술해서 입원실에 있었어요. 지금 걷는 것도 제대로 못해요. 뭐라는 거야? 지금 그럼 나한테 먹을 거 내오고 있는 거 누구야? 쌩쌩하게 잘만 걸어다니는구먼. 변명은? 시어머니의 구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마침내는 제가 아파 수술했음에도 명절인데 자기에게 인사를 오지 않은 걸 타박하는 지경이 됐어요. 이렇게는 못 살겠다 싶어 이제 막 나가기로 했죠.
그렇게 먹을 게 중요하면 어머님이 오셔서 해주시든지요. 아니면 그 귀한 아드님은 손이 없어요, 발이 없어요? 자기가 해먹으라 해요. 뭐라고? 이게 어디서 언성을 높여? 안 높이고 고분고분하면 바라는 들어요? 사람이 다쳤다는데 괜찮냐 물어보기는커녕 뭐요? 남편 밥 안 차려줘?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인정머리가 없어요? 이게 진짜 미쳤나? 야, 너는 제대로 하는 것도 없는 게 이제는 예의까지 밥 말아먹었어? 진짜 제정신이야? 제정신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나도 이제는 같이 못 살겠으니까 그 잘난 아들 이혼하고 나면 데려갈 준비나 하세요. 잘나신 아드님 이혼남 딱지 달고도 어디에 얼마나 잘 사나 한번 봅시다. 혹시라도 재혼시킬 생각은 꿈도 꾸지 마시고요. 재혼한다고 할 때마다 찾아가 그 집은 시어머니가 며느리 아주 갈아 마시는 집안이라고 동네방네 떠들고 다닐 거니까. 내가 뭘 갈아 마셨다고 그러는 거야? 매주 오라고 전화질 해놓고 막상 가면 투명인간 취급하고 생일상 차려드리면 밥이 질다 국이 짜다 거리지 않았어요? 내가 미쳤지. 사람이 뚜술했는데 명절 인사가 먼저인 집안에 기어들어와 내 인생 스스로 망칠 줄이야. 아무튼 이제 이혼할 테니 어머님 덕에 인생에 스크래치 난 귀한 아드님 모시고 천년만년 잘 사세요. 그러곤 돌려보냈어요. 그날 밤 남편 보고 난 어머님과 다시는 얼굴 보기 싫으니 이혼하든 당신이 시댁과 연을 끊든 양자택일하라고 했어요. 처음엔 왜 나한테만 그래? 나는 처가랑 연 끊으라는 말 안 하잖아. 이딴 소리나 하길래 우리 집에서 너한테 한 번이라도 싫은 소리 했냐? 그랬더니 입을 다물더군요. 지금은 집도 시댁에서 먼 곳으로 이사를 했고 시가엔 남편 혼자 가끔 갔다 오곤 하는데 저는 명절에 전화 한 통조차도 하지 않아요.